지금 폭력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자신 있게 말하십시오. 헤어지자고. 이별하자고. 역대 최고TV의 마크 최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디렉터 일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 어떤 문의가 왔어요. 제가 이 남자를 너무 사랑하는데 이 남자를 만나면 만날수록 저란 사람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한테 폭력을 자꾸 써요. 근데 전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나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이분에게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폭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전적인 의미로는 물리적인 힘을 이렇게 사용해서 이 상대방을 억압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버리는 거를 폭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리적인 폭력보다 오늘은 특별히 언어 폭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데이트할 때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먹을 휘두르고 힘으로 억압을 한다라는 건 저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단순히 여러분들이 남자만 이렇게 폭력을 쓰는 게 아니라 여성분도 자기 분에 못 이겨서 폭력을 쓰는 사람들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폭력 쓰시는 여러분들 사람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그냥 거르십시오. 말할 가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언어 폭력에 대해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폭력성에 대해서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언어 폭력은 뭐냐면 이 사람 자체를 무시하는 겁니다. 제가 사랑이라는 건 이 사람 본연의 모습을 아껴주고 이 사람과 함께 나아가는 과정이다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언어 폭력을 쓰면서 사랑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어 폭력이라는 건 이 사람의 자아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내 앞에 주눅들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으로 하여금 말로 혹은 어떤 행동들로 이 사람이 본연의 모습을 발휘할 수 없는 단계까지 만들어버리는 게 바로 언어 폭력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이 화날 때마다 이 사람의 자존감을 무너뜨린다? 그럼 여러분들 언어 폭력이에요. 여러분들이 화날 때마다 혹은 장난으로 이 사람한테 욕을 한다? 여러분들 언어 폭력입니다. 왜? 이게 이 사람 마음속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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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가 언제 터지는지 아십니까? 권태기 혹은 이 사람이 관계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런 것들이 다 열매로 맺혀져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관계가 깨지게 되는 거죠. 그때 폭력을 썼던 사람이 아무리 잡아도 여러분들은 이미 그 폭력을 행한 가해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마음은 생각처럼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여러분들 화가 나더라도 폭력 쓰지 마십시오. 언어 폭력 쓰지 마십시오. 이 사람의 자존감을 낮추는 말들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사람 너가 잘못해서라는 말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관계에 있어서 절대 좋은 행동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오늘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힘을 가하는 폭력 말고도 사랑하는 사람의 자존감을 낮추고 이 사람의 본연의 모습을 표현할 때 무시하는 행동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폭력은 어떠한 이유더라도 용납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 지금 폭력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자신 있게 말하십시오. 헤어지자고, 이별하자고. 왜? 여러분들을 보석처럼 생각해 주는 사람이 어딘가 있습니다. 용기 내십시오. 정말 있습니다. 그 사람을 버리십시오. 뒤도 돌아보지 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을 정말 보석처럼 생각해 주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